예, 안녕하십니까. 봉사TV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기 또 찾아온 것은 어저께 우리 하늘이를 데리고 여기 왔는데, 어저께는 제가 간식을 안 들고 왔습니다. 간식을 안 들고 와서 오늘 간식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 다시 한번 그 교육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보시다시피 저기 하늘이가 저기 있습니다. 하늘이가 저기 있고, 그리고 저기 한 가지 좀 알려드릴 게 하나 있는데, 저기 골프장이 하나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이 하나 있는데, 저기 앞전에 제가 지나갈 때 그 국기 그 게양대가 한 6개 정도 걸려 있더라고요. 국기 게양대가 6개 설치가 돼 있었는데, 5개는 뭐 다른 나라 이래 게양대가 다 걸려 있어요. 5개는. 한 개 게양대가 그 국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래 아무리 생각해도 게양대 그 국기가 그 하나가 비었으면은 태극기를 걸어야 원칙인데, 그 빈자리가 하나 딱 있더라고. 한참 동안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더 다시 한번 저거를 촬영을 하려고 갔는데, 가니까 다른 나라 국기마저도 게양대에서 다 내렸더라고요. 그래 그 국기가 하나도 안 걸려 있습니다. 저 밑에 가면은 그 유치원이 있는데, 유치원에는 당당하게 그 태극기와 새마을기 그리고 그 유치원에서 상징하는 그 깃대를 세 개를 걸어놨습니다. 그런 어린이가 배우는 그런 유치원에도 저렇게 걸어놨는데, 돈이 있다고 속칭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놀러 다니면서 저런 건물에서 국기를 내렸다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실망감도 들고, 나라가 망해가는 원인들이 저런 사람들에 의해서 안 되겠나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하늘이가 저기서 응아를 했나? 자세가 딱 응아하는 자세였는데요. 제가 오늘은 간식을 가져왔습니다. 간식을 가져왔는데 간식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간식은 요, 아이고, 카메라가 너무 깊게 화면을 좀 축소를 시켜서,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프랑크 소세지인지 요 잘랐어. 요걸 상당히 잘 먹습니다. 그리고 요걸로 오늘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하늘아, 요 통을 열어놨더만 지가 먼저 먹네요. 하늘이 앉아. 하늘이 앉아. 앉아. 하늘이 엎드려. 하늘이 엎드려. 하늘아, 하늘아, 엎드려. 엎드려. 아직은 이거 낯선 환경이라서 그 산만해서 가는가 봅니다. 자, 하늘아, 자, 어이구, 잘했어요. 하늘아, 빵이야. 안돼, 엎드려. 하늘이, 하늘이 앉아. 엎드려. 하늘아, 집중이 안 되네요. 하늘이 엎드려. 하늘아, 이리. 하늘아, 이리 봐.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니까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늘아, 하늘아, 자, 엎드려. 엎드려요. 하늘아, 엎드려. 옳지, 엎드려. 자, 하늘이 엎드려. 하늘아, 하늘아, 엎드려, 엎드려. 괜찮아, 엎드려. 옳지, 엎드려, 엎드려. 하늘이, 하늘아, 자, 이리 와. 하늘아 앉아. 하늘아 앉아. 하늘아 손, 손. 어이구, 잘한다. 이 손. 하늘아 이 손. 하늘아 이 손. 어이구, 잘한다. 옳지, 잘했어요. 하늘아 이 손. 아니, 이 손. 오른손. 하늘아, 하늘아, 자, 이리 와. 아야, 잘한다. 아야, 안돼. 하늘아 앉아. 하늘아 앉아. 하늘아 앉아. 어이, 잘한다. 하늘아, 공. 공 가져와. 가져와. 하늘아, 공 가져와. 가져와. 하늘아, 공. 자, 빨리 공 가져와. 공 가져와, 공. 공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하늘아, 공. 아, 지금 아직 좀 제가 좀 하늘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우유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하늘아, 하늘아, 자, 그릇. 예, 예, 우유 그릇입니다. 우유 그릇인데 우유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하늘아, 그릇 가져와. 그릇 가져와. <laughs> 여기서 가져오니까 전혀 통제가 안 되듯이 말을 안 듣네요. 아, 하늘아, 그릇 가져와. 그릇. 그릇 가져와. 하늘아, 그릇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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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아, 그릇 가져와. 자. 아, 집에서는 그릇 가져오라, 공 가져오라 하는 말귀를 다 알아듣거든요. 그런데 요 바깥에서는 왜 이게 말을 이렇게 안 듣죠, 이게? 하늘아, 그릇. 자, 우유, 그릇 가져와. 하늘아, 그릇 가져와. 여기 바깥에는 새소리 같은 거 아직 이런 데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새가 막 날아다니면서 짖고 이러니까 그쪽으로 좀 민감한 것 같네요. 하늘아, 그릇 가져온나? 자, 우유 먹자. 그릇 가져와. 그릇. 하늘아, 그릇. 그릇 가져와. 옳지, 가져와. 가져와요. 하늘아, 그릇 가져와. 집중이 안 되고 계속 두리번 두리번 것은 훑어봅니다 지금.
하늘아, 하늘아, 그릇 가져와요. 그릇 가져와. 자, 우유 먹자. 그릇 가져와. 어? 옳지. 그릇 가져와. 그릇 가져와. 하늘아, 가서 그릇 가져와. 어? 코 다 베렸다. 이게 땅 파갖고. 하늘아, 그릇 가져와. 하늘아, 저 이리. 응, 가서 그 하늘 저가 그릇 가져와. 하늘아, 그릇 가져와. 옳지, 가져와. 하늘아, 그릇. 아빠 그릇 줘. 그릇. 하늘아, 이거 그릇 줘. 그릇 줘. 옳지, 아빠 줘. 이거 잘한다. 줘. 아빠 줘야지. 아니, 줘. 아빠 줘. 예. 가져와. 그릇 가져와. 하늘아, 그릇. 어야, 여기. 그릇 줘. 자, 이리 가져와. 하늘아, 자, 이거 먹자. 하늘아, 우유 먹자. 자, 자, 우유 먹자. 우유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자, 이거 좀 남은 거 다 먹자. 하면서 보자. 하늘아, 자, 하늘이 공, 공, 하늘아, 자. 저러면 이제 우유 빈통 저거 그 냄새가 나니까 다 뜯어놔 봅니다. 지금 물기는 그 혓바닥으로 다 핥아 먹고. 이때 뭐 제가 뭐 다른 훈련 시키려고 하면은 이게 안 됩니다. 야, 나 들고 도망가 버립니다.
하늘아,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들어와. 이리. 옳지. 아이고, 말 잘 듣네. 하늘아, 아빠 간다. 간다. 저 통 가져와. 가져와. 하늘아, 가져와. 간다. 통 가져와. 하늘아, 아빠 간다. 통 가져와. 후. 후. 통 가져와. 통 가져와. 간다. 빨리 간다. 하늘이 아빠 간다. 빨리 통 가져와. 하늘아, 통 가져와. 하늘아, 통 가져와. 아유, 저거 뭐 훈련시키는 방법도 모르겠고 뭐 어떻게 훈련시켜야 될지 유튜브 보면서 많이 배우는데도 잘 안 되네요. 하늘아, 공 가져와. 공 가져와. 하늘이 공. 이 바깥에서 훈련시키는 방법을 좀 알아야겠습니다요. 집에서는 뭐 가오락 하면 잘 가지고 오거든요. 하늘아, 이리 와. 하늘아, 이리 와. 아, 시안아. 아이고, 잘했어. 이리 와. 옳지, 빨리 와. 자, 빨리 와. 아야, 잘했다. 하늘아, 자. 아유, 하늘아, 저 공 가져와. 하늘아, 하늘아, 이리 와. 하늘아, 아빠 이리 와. 이리 와. 하늘아, 자, 이리 와. 아야, 간식 갖고도 훈련시키기가 바깥에서는 좀 힘듭니다. 예, 보이기는 좀 주변에 그 좀 잡소리 같은 게 들려서 산만하고 이러니까 집중이 안 되네요.
예, 아무튼 저희 또 방송을 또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뭐 일상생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뭐 아무 영상이나 막 찍어 올릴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그냥 개 키우는 장면, 그리고 또 제가 집에서 또 민물고기 키우거든요. 민물고기, 그리고 미럼, 그 곤충 미럼, 그것도 지금 제가 살 때는 1000마리 샀습니다. 1000마리 샀는데 지금 11월 21일 날, 11월 21일 날 제가 그 택배가 왔는데, 지금 넉 달, 12월, 1월, 2월, 넉 달 아직 안 됐고 한 석 달 좀 지났네요. 석 달 한 반 됐네요. 석 달 반 동안 지금 성충이 되어서 새끼를 그렇게 알을 놓고 알에서 부화까지 해갖고 지금 자라고 있는 미롬이 한 10만 마리 정도 됩니다. 1000마리 사갖고 10만 마리 같으면은 한 100배가 지금 한 석 달 반 만에 한 100배가 정도 올랐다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10만 마리가 제가 예를 들어서 석 달 뒤가 되면은 10만 마리에 100배가 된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100만 마리, 1000만 마리, 1억만 마리가 되거든요. 맞는가요? 10배면은 1000마리에서 10만 마리 되시기네 10배, 100배 맞잖아요. 그러면은 10만 마리에서 100배면은 10배면 100만 마리고 100배면 1000만 마리가 되네요. 1000만 만 마리가 석 달 반 되면은 번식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그러면 또 그 1000만 마리가 또 한 석 달 반 됐을 때 또 한 100배를 또 놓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거의 1년 사이에 수십억 만 마리가 됩니다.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새를 또 키우려고 하는데, 새도 먹이도 주고 또 거기에 맞는 파충류를 또 키우게 되면 파충류 먹이로도 주고, 그렇게 해서 양이 많으면은 또 판매가 되면 또 판매하면 좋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